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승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Cursed Digicam입니다. 이 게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귀신이 찍히는 디지털 카메라를 얻은 주인공은 가까운 공원에 가서 사진을 찍는다는 내용입니다. 이 게임은 심지어 한국어 번역이 돼 있습니다. 갓겜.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돌이! 뭐야, 얼마 전 근처의 공원에서 딸이 죽었다. 어쩌다가? 어어어. 아, 딸이야? 그 이후로 잠을 잘 수 없다. 그 아이가 날 괴롭게 한다. 끊임없이. 그 아이가 아직 이 세상을 떠돌고 있다. 해방시켜줘야 한다. 그 아이는 이제 없습니까? 고인 성불 방법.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찾아보다가 어떤 사이트를 발견했다. 오, 뭐야. 아씨, 다크웹이야? 뭐야? 이 웹사이트를 사용하면 죽은 사람을 성불시킬 수 있다고 한다. 사이트에는 영매사가 만든 카메라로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사진을 찍어서 15장 업로드하면 성불시킬 수 있다. 업로드 후에는 그 사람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을 수 있다. 라고 설명이 적혀있다. 화장실이야? 왼쪽 카메라 버튼 촬영. 닫기? 이거는 삭제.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달리긴 왜 있어? 달리기는. 응? 뭐야? 왜 못 나가? 어, 뭐야? 오! 김치 하세요. 하나 둘 셋 하면 김치 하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오, 쉣. 이런 식으로. 전화? 전화 소리?
お父さん、電話かけてごめん なさい。
아빠. 전화 걸어서 죄송해요.
いつ帰ってくる の？
언제 와요?
ママが腰痛いの。
머리가 아파서요. 머리를 부딪힌 건가? 타다가?
もう帰ってくる？
이제 와요?
わかった。
알겠어요. 머리 다친 건가? 너무 끊기는데? 너무 끊겨.
아, 그럼 여기서 이제 그거 하는 건가? 아이를 사진 찍는 거겠죠? 이건 뭐지? 근데 이건 뭐 아닌 것 같아요. 삭제. 확정. 어? 어? 자, 김치 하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아, 나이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딸아, 남자 화장실은 들어가면 안 된단다. 넌 여자잖니. 어? 아, 여기도 있다. <gasps> 예? 어우, 쉣. 오, 딸 팔 근육이 좋은가 본데요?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보니까? 좋아.
小学校からのお知らせです。最近、子供の行方不明者が出ています。夜遅くの外出は危険ですので、早めの帰宅をお願いします。
뭐야, 애들이네? 아, 15장을 찍어야 되는구나. 어? 없네. 아, 이거 여기 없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장아시는 뭐 있던데? 올라가야 되나? 올라갈 수 있어? 오, 오, 오. 아, 이렇게, 아. 사람만 있는 게 아니구나. 사람만 찍는 게 아니었어. 오, 오, 뭐야. 오! 자, 김치! 아, 이렇게, 와, 근데 찾기가 좀 빡센데요, 이거?
私
제 이름 미치카입니다. 저는 아빠를 정말 좋아합니다. 근처 공원에서 자주 갔었어요. 오, 뭐야. 그런데 요즘 아빠가 바빠서 가지 못하고 있어요. 다음엔 언제 공원에 갈 수 있을까요? 같이 갈 수 있을까요? 아, 아빠가 많이 못 놀아줬나 보네. 어, 없나? 없네. 오케이. 이건 삭제. 잘못 삭제하면 어떻게 되는겨? 아, 이거 근데 개수상한데 이거? 아닌가? 아니네. 정답을 알려줘. 힌트 같은 거라도 줘라. 이거 너무 빡센 거 아니니? 저 애들한테 뭐 있나? 아, 뭐야. 딸아, 거기 매달려 있으면 안 돼. 자, 하나, 둘, 셋, 김치. 오, 뭐야. 예? 가면 안 돼? 내일 찍자, 내일. 너무 어두워졌어. 너무, <laughs> 너무 어두워졌어. 아, 나 씨. 아, 나 진짜 분위기 바뀌는 거 진짜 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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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되나? 안 되네. 오! 오. 오, 뭐야. 하, 이거 모르겠다, 이거. 느낌이 안 서는데? 이 근처인데?
아, 여기 일일은 없. 오, 뭐야, 뭐야? 뭐야? 아씨, 못 찍었네, 쟤? 야, 다시 나와봐. 8189. 뭔 뜻인데 8189가. 이거 들어가 봐야 되나? 아! 아, 들어갈 수가 있구나. 뭐지? 오! 아, 쟤 뭐야? 내 딸이요? 딸이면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 아니, 쟤를 찍어야 되나? 근데 너무 빨리 없어져. 5964. 어, 뭐야? 자, 김치 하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오! 오, 씨발. 야, 일로 나와봐. 어, 뭐야, 뭐야? 오오오. 오오오. 어, 들어오길 잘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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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꺼지지도 않아, 카메라. 안 꺼져. 오, 뭐야? 어어어어? 어어? 어어? 함정 발동이야, 뭐야? 어? 어, 뭐야? 어디든 좋으니까 사진을 찍는다. 내 자리를 번호를 찾는다. 아, 아, 내 자리 번호가 테인트구나. 5964.
5, 5, 9, 6, 4. 발판이 있는 곳이 아니면 산에 올라가는 건 어려워. 여기 산이 요건 것 같은데? 깜짝이야, 씨. 오, 여기 있다. 와, 미친. 아, 설마 이렇게 해서 죽은 거야? 설마? 머리 다, 와, 미친. 1216. 철봉에 매달리는 건 어렵지 않아. 응? 아닌가? 오! 와, 씨. 목힘이 좋구나, 따라. 목힘이 좋아, 목힘이. 오, 야, 야. 씨, 깜짝이야. 아, 그러면 숫자를 몇 개 더 찾아야겠다, 이거. 5436, 5436. 미끄럼틀에 올라가면 보여. 미친. 오! 아, 저게 그 소리였구나. 하나, 둘, 셋. 김치? 다 찍었다. 그럼 가보자, 이제 집에. 집으로 가기. 오케이. 아씨, 이거 지울걸. 어, 이건가? 이렇게인가? 이건 뭐였지? 오, 쉣. 어, 뭐야? 뭐 영상 있어, 왜? 아, 미친. 어, 뭐야. 누구한테 쫓기나 보네. 쫓겼나 보네. 여기 하면 어떻게 죽었는지 나오는 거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쉣. 좀 치우고 살아라. 아, 진짜 개더럽네, 씨. 아, 씨. 아, 딸아, 제발 성불 좀 하라.
와, 바퀴벌레 뭐야? 어우, 쉣. 어쩌다 몸만 오셨어. 아, 설마, 아, 미친. 아, 진짜, 씨. 오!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 딸아. 그 더러운 곳이란다? 오! Oh my god. 아까 문이 쾅 닫히는 소리 들렸는데? 오! 씨발, 누구세요? 어, 씨발, 딸은 아닐 거 아니야. 어, 미친년 아니야, 저거. 15장 찍어야 되잖아. 지금 몇 장 찍었어? 12장. 오케이. 오, 뭐야, 머리카락이야? 어, 맞네. 아, 와, 미친. 오, 뭐야, 카메라 안 켜져. 어, 카메라 안 켜지는데? 아, 업데이트, 아, 업로드. 업로드? 뭐 업로드 하는 거 아니야? 에? 뭐야? 나가야 되나? 아! 어, 미친. 미친. 오오오! 미키마우스 뭐야? 뭐야? 오! 오오오! 근데 뭐야? 뭔 일인데? 쟤를 찍어야 되나? 오, 이렇게 찍어. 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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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쉣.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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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대기하고 있다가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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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이렇게 대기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찍었어? 응, 찍었어? 오, 뭐야? 오, 찍었어? 아까 그 여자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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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응, 찍었어? 오오오, 찍었어, 찍었어. 오, 씨. 어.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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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덮친 거야? 야, 이거 딸인가 보네. 아, 딸이 좋아하는 인형이구나, 저거. 계속 미키마우스처럼 생긴 애가. 밖으로 나가보죠. 오씨. 씨. 아, 사진기 없어, 이제. 오오오오오, 예. 근데 사진 업로드하는 건가, 또? 와, 미친, 뭐야? 아, 알고 보니까 자기 딸인 거야, 다. 사진 찍혔던 애들이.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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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13일이 벌써 지났다고? 2일밖에 안 됐는데? 이번에도 영상 나오나?
뭐야? 누가 침입한 건가? 아닌데, 딸인데? 뭐야? 뭐야?
ミツカ、おい、大丈夫か？ミツカ、ミツカ、ミツカ。
뭐야? 오, 오, 오. 나가요. 뭐야? 딸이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된 거야? 아이를 찾습니다. 코다 마나미? 미치카. 아, 설마.
ブランコ一人でできるようになったんだよ。見せてあげる。じゃあ、からブランコまでどっちが早いか競争ね。ブランコ一人でできるようになったんだよ。見せてあげる。じゃあ、からブランコまで。
설마 얘가 납치한 건가? 주인공이? 와, 미친. 모시모시. 모시모시.
お父さん、電話かけてごめんなさい。
아빠, 전화해서 죄송해요.
いつ帰ってくるの？
언제 집에 와요?
あのね、頭 が
저기 머리가 좀 아파서요.
痛いの。もう帰ってくる？
이제 와요?
わかった。
알았어요.
뭐야, 뭔데? 사카마. 오. 오, 쉣! 아, 맞네. 맞나? 내 예측이 맞나? 이 새끼가 납치한 거 아니야? 자기 딸도 아닌데? 선지고. 아, 미친. 오, 뭐야?
ミツカ。
미스카. 뭐 진짜 살아난 거야? 죽었는데? 오, 뭔데? 아, 일본은 110이구나.
お父さんが幸田まなみちゃんを殺しま。
코다 미나미를 죽였습니다? 아빠가 맞는 거야, 뭐야? 아, 뭐 아빠든 뭐든 간에 딸을 죽인 거구나, 여자아이를. 와, 쌍놈의 새끼. 나빼됐던 것 같은데 게임상. 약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표현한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직접적으로 딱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저 같은 천재 아닌 이상 조금 내용이 조금 헷갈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 지니어스하기 때문에 바로 이해했거든요. 만약 당신도 이해했다면 당신 또한 지니어스. 아, 아직 안 끝났구나. 아, 다른 엔딩 있어 또? 미친 거구나, 주인공이. 어? 아, 미친!
씨, 홀리 쉣. 어, 뭐야? 뭐 경찰 아니야? 방금은? 여기 보니까 칠라스 아트라는 회사더라고요. 이 회사를 간략하게 보면 여기 신칸센, 이거 유명하죠? 버추얼, 파라소셜 이것도 있고, 이거 알바생 공포게임 유명한 걸 많이 만든 회사더라고요. 어쨌든 재미가 있었다. 끝!